아, 안녕하세요. 아까 찍었는데 설명이 좀 정돈이 안 돼서 다시 찍겠습니다. 네, 독넥 강의. 여기는 그냥 넘길게요. 왜냐면은 좀 이상한 애들이 가끔 많이 나와가지고 카생 입구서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솔방이니까 이게 사실 풀방은 또 풀방 영상, 풀방을 들어가서 이제 강의를 찍어야 되는데 그게 뭐 현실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Phase Blade 한번 확인해주고, 아, 이거 아니다. 네, 자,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이렇게 안 죽으니까 계속 쏘고 있어요. 자, 봐봐요. 가만 놔둬도 죽잖아요. 근데 이걸 계속 쓰고 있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솔방이라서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만약 로레 시폭 그건, 아, 로레 포노는 이따가 보여드리고 한번 했는데, 아, 여기는 좀 그렇다. 몹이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쐈어. 근데 얘가 먼저 죽었죠. 그럼 시폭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앰플 시폭 써도 되고 앰플 시폭 말고 그냥 해도 되고. 어우, 쓰레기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좀 사람이 많으니까 보면은, 자, 이렇게 했죠. 쐈는데 안 죽었어. 그럼 미리 앰플을 걸어놔도 돼요. 사실은 롤에 해놓고 이제 한 명 시체가 생길 것 같다. 그러니까 얘랑 얘 중에 누가 먼저 녹는지는 쉽잖아요. 베놈로드가 동네가 75기 때문에 늦게 녹아요. 무조건. 얘네가 먼저 죽으니까, 아, 얘네들이 죽을 때가 되면은 앰플을 걸고 시폭을 써야겠다. 근데 이건 솔방이니까 사실 좀 차이가 있어요. 풀방은 풀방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나중에 이사장님이 풀방 환경을 조성해 주시면 알려드리고, 사실 솔방은 이거를 쓸 필요도 없죠. 로레를 이렇게 죽이면 되잖아요. 보지 마요, 죽는 거. 네. 왜 안 나와? 아이씨. 네. 놓칠 수 없죠, 스태프. 와, 말하고 막. 네, 자, 이제 만약에 로레 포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로레 범위가 엄청 넓은 거 아시죠? 자, 여기다 뺐어. 여기다 쏠게요. 다 묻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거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이렇게 이치킬로 피차죠. 자, 여기도 미리 뿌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미리 뿌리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왜 안 타죠? 이렇게. 네. 얘는 좀 조심해야 돼요. 어딨어? 얘는 함부로 타지 마요. 그냥 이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이게 솔방은 아니 뭐야, 왜 이래 이거. 솔방은 리듬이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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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잘 안 맞아요. 뭐야, 왜 안 죽어?
이게 여러 개를 알려드려야 된다. 쓰레기가 나오네요 자꾸. 자, 로레도 여기다가 그냥 대충 뿌려놓으면 다 맞아요. 여기다 뿌려도 범위가 워낙 넓기 때문에 다 맞아서 그냥 내가 일로 들어간다 하잖아요. 일로 들어간다 하면은 텔포를 쓰기 전에 로레, 텔포, 포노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이렇게 기다리면 안 돼. 독이 퍼지기까지 기다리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일단 리바 좀 하겠습니다. 어우, 쉣. 이렇게 대가리 바꿔주고 이거는 기다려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얼른은 놓칠 수 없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